오늘의 지혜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세상을 변화시킨 위대한 믿음의 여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저희와 동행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은 하나님의 말씀을 더 널리 퍼뜨리는 귀한 도구가 됩니다. 이 채널을 통해 나누는 모든 지혜가 여러분의 영혼의 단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성경 시편 67편을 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중심 주제인 열방은 기뻐하라는 바로 이 시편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제가 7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아멘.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먼저 수백 년 전의 역사 속으로 잠시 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그리고 그 역사적 순간 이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어떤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는지 살펴보고 마지막으로 시편 67편의 말씀을 통해 열방을 향한 주님의 뜻을 깊이 묵상하고자 합니다. 먼저 수백 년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영국에서 시작된 개신교 선교운동은 매우 풍성한 개혁주의, 즉 청교도 신학이라는 기름진 토양에서 피어났습니다. 여러분은 청교도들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들은 1560년에서 1660년 사이에 활동했던 목회자들과 교사들로서 종교개혁의 신학적, 실천적 가르침에 따라 영국 국교회를 정화하고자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성경의 권위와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믿음은 세상에 대한 꺾이지 않는 희망을 낳았고 다가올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뜨거운 열정으로 그들의 마음을 불타오르게 했습니다.
그들은 시편 86편 8절과 9절의 말씀을 진심으로 믿었습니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사오며 주의 행하심과 같은 일도 없나이다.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모든 민족이 결국 하나님 앞에 나아와 엎드려 경배하게 될 것이라는 완전한 확신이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바로 위대한 확신이 근대 선교운동을 탄생시킨 원동력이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근대 선교운동의 시작을 1792년 윌리엄 캐리와 함께 떠올립니다. 하지만 그보다 150년이나 앞서 청교도들 사이에서는 이미 선교를 향한 놀라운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중 한 사람, 바로 아메리카 대륙에서 사역했던 존 엘리어트의 삶을 잠시 조명하고 싶습니다. 1627년에서 1640년 사이 약 1만 5천 명의 사람들, 그들 대부분은 청교도들이었는데 영국을 떠나 아메리카로 이주했습니다. 놀랍게도 당시 매사추세츠만 식민지의 공식 인장에는 아메리카 원주민의 모습이 그려져 있었고 그의 입에서는 사도행전 16장 9절의 말씀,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외침이 글자로 새겨져 있었습니다. 이는 당시 정착민들의 생각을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증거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그 땅에 살고 있던 수많은 부족들, 즉 복음이 닿지 않은 미전도 종족들에게 다가가기 위해 광야로 향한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복음이 열방 가운데 승리할 것이라고 굳게 믿었습니다. 그 배에 타고 있던 목회자 중 한 명이 바로 존 엘리옷이었습니다. 그는 1631년 27세의 나이에 대서양을 건넜고 1년 후 록스베리 제1교회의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그의 사역 초기 13년 동안 그의 인생을 영원히 바꿔놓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당시 역사가였던 코튼 매더의 기록에 따르면 록스베리 근처에는 20개의 원주민 부족, 즉 그가 성경적 용어를 빌려 민족들이라고 부른 공동체들이 있었습니다. 모든 민족이 주께 와서 경배하리라는 성경의 예언이 그의 눈앞에 펼쳐져 있었던 것입니다. 엘리엇은 자신의 신앙적 신념과 현실 사이에서 깊은 고뇌에 빠졌습니다. 그는 오류 없는 성경 말씀을 믿었고 그 성경이 절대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가르친다고 믿었습니다.
또한 그 주권자 하나님께서 언젠가 이 땅의 모든 민족이 그분 앞에 무릎 꿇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음을 믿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이 소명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40살의 나이에 알곤킨 언어를 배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우리 중 40대 이상의 분들이라면 이 나이에 완전히 새로운 언어, 특히 문법 체계도 없는 언어를 배운다는 것이 얼마나 큰 도전인지 아실 겁니다. 알곤킨어는 한 단어가 20글자를 훌쩍 넘을 정도로 매우 복잡하고 어려운 언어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언어를 완벽하게 익혔습니다. 그리고 84세의 나이로 숨을 거둘 때까지 무려 44년 동안 그는 마지막 숨을 다하는 순간까지 사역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성경 전체를 알곤킨어로 번역했고 리처드 백스터의 저서를 비롯한 여러 신앙서적을 번역했습니다. 그는 원주민 교회를 세우고 원주민 목회자들을 훈련시켰습니다. 그의 삶의 좌우명은 이것이었습니다. 기도와 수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을 통해 무엇이든 이룰 수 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통해 강조하고 싶은 것은 역사적으로 미전도 종족을 향한 초기의 선교적 모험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깊은 신뢰와 풍성한 개혁주의 신학에 의해 추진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개혁주의 신학을 선교적 열정과 연관짓지 못하는 경향이 있지만 역사는 그 반대를 증명합니다. 윌리엄 캐리뿐만 아니라 데이비드 브레이너드, 아도니람 저드슨, 데이비드 리빙스턴과 같은 위대한 선교사들 모두가 하나님의 주권적 승리에 대한 동일한 신학적 비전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하나님의 주권을 사랑했고 그리스도의 나라로 열방을 이끌기 위해 기꺼이 자신의 삶을 고통 가운데 내던졌습니다. 그렇다면 지난 200여 년 동안 세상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이제 시선을 현재로 돌려보겠습니다. 글로벌 사우스라는 용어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는 라틴 아메리카, 아프리카, 아시아를 지칭하는 말로 기독교의 중심이 유럽과 북미에서 적도 이남 지역으로 극적으로 이동한 현상을 설명합니다. 몇 가지 통계를 살펴보겠습니다. 20세기 초 전 세계 기독교 인구의 약 71%는 유럽인이었습니다. 그러나 20세기 말 이 수치는 28%로 급감했습니다. 반면 라틴 아메리카와 아프리카의 기독교 인구만 합쳐도 전 세계의 43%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1900년 아프리카의 기독교인은 1,000만 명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100년 후인 2000년에는 그 수가 3억 6천만 명으로 증가하여 대륙 인구의 절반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인류 역사상 가장 큰 종교적 변화일지도 모릅니다. 마크 놀 교수의 저서 세계 기독교의 새로운 지형에 따르면 현재 중국의 기독교인 수는 미국의 기독교인 수에 근접하고 있습니다. 케냐의 교회 출석 인원은 캐나다보다 훨씬 많습니다. 브라질 출신의 해외 선교사 수는 영국과 캐나다를 합친 것보다 많습니다. 지난 주일 중국에서 예배에 참석한 신자의 수는 소위 기독교 유럽 전체보다 많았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20세기 폭발적인 부흥을 경험한 우리 한국 교회의 역사를 떠올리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대에 행하고 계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십시오. 그러나 이러한 통계를 보며 서구 교회의 선교 시대가 끝났다고 속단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현지인들이 더 잘할 테니 우리는 돈만 보내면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 말을 이렇게 해석합니다. 피는 그들이 흘리게 하고 우리는 돈만 내겠다. 이것은 신학적으로, 영적으로 잘못된 생각일 뿐만 아니라 선교 전략적으로도 큰 착각입니다. 첫째, 미전도 종족이라는 말의 의미 자체가 그들 가운데 복음을 전할 기독교인이 없다는 뜻입니다. 현재 전 세계에는 복음이 거의 또는 전혀 전해지지 않은 미전도 종족이 약 6,800개가 넘습니다. 이는 세계 인구의 41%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돈을 보내줄 사람조차 그곳에는 없는 것입니다. 둘째, 기독교화된 인접 부족이 이웃 부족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항상 최선의 방법은 아닙니다. 오랜 세월 쌓인 적대감 때문에 오히려 외부에서 온 선교사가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혹시 이 말씀을 들으며 여러분의 마음이 뜨거워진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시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생애를 인도네시아에서 혹은 복음이 필요한 어느 곳에서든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등을 떠미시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시편 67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주의 도를 땅 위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이 시편을 통해 우리는 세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첫째, 이 기도에 나타난 하나님의 위대한 목적은 무엇인가? 그 목적은 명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민족 가운데서 알려지시고 찬송받으시며 기쁨의 대상이 되시고 경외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2절은 주의 도가 땅 위에 알려지기를 원한다고 말합니다. 3절과 5절은 모든 민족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라고 반복합니다. 4절은 온 백성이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라고 말하며 마지막 7절은 땅의 모든 끝이 하나님을 경외하리로다 라고 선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의 삶이 참되고 영원한 만족을 얻는 유일한 길은 우리 아버지의 목적에 우리의 삶을 온전히 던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의 목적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알려지고 찬송받고 기쁨의 대상이 되며 경애 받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두가 집을 떠나 해외 선교사가 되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선교에는 가는 선교사가 있고 보내는 선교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둘 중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불순종하는 자가 될 뿐입니다. 사도 바울이 스페인으로 가고자 할 때 그는 로마 교회에 편지를 보내며 자신과 함께 가달라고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나를 보내어 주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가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재정적으로 기도로 후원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선교는 누군가 남아서 밧줄을 든든히 붙잡아줄 때 가능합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열방 가운데 자신의 어떠한 모습을 알리기를 원하시는가? 이 시편은 네 가지를 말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으로 알려지기를 원하십니다. 둘째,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올바른 것을 행하시는 분으로 알려지기를 원하십니다. 4절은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셋째, 하나님은 주권적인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으로 알려지기를 원하십니다. 4절 하반절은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임이니이다 라고 말합니다. 세상의 어떤 나라도 진정한 주권 국가는 없습니다. 오직 한 분만이 주권자이시며 모든 나라의 운명을 정하십니다. 넷째, 하나님은 은혜로우신 하나님으로 알려지기를 원하십니다.
1절에서 시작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라는 기도는 2절에서 그 목적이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기 위함이라고 밝힙니다. 셋째, 하나님께서는 왜 자기 백성에게 복을 주시고 그 얼굴 빛을 비추시는가? 그 답은 2절에 알리소서라는 목적을 나타내는 표현에 명확히 드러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그의 얼굴 빛을 우리에게 비추사 그리하여 주의 도가 땅 위에 알려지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 이유는 세상을 위한 것입니다. 이 시편의 배경에는 창세기 12장의 아브라함 언약이 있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스라엘에게 주신 축복은 처음부터 모든 민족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교회가 그 약속을 이어받았습니다. 우리가 물질적 풍요와 안정 속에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복을 주셨는가? 그 이유는 단지 우리가 편안하게 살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그 복이 열방으로 흘러가는 통로가 되게 하셨습니다. 1648년 영국 의회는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땅의 맨 끝까지 그리스도의 소유가 되도록 계획되고 약속되었다. 아침에 여명이 이토록 즐거울진대 환한 대낮은 어떠하겠는가? 작은 시작이 이토록 기쁨으로 가득할진대 하나님께서 그분의 모든 일을 이루실 때 온 땅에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가득할 때 동과 서가 함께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를 때에는 얼마나 더 큰 기쁨이 있겠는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위대한 하나님의 계획에서 소외되지 마십시오. 그분의 거스를 수 없는 목적에 동참하십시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열방을 향한 아버지의 뜨거운 마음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모든 축복이 단지 우리 자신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아직 주를 알지 못하는 이들을 위한 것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 각자가 서 있는 자리에서 가는 선교사로 혹은 보내는 선교사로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 역사에 동참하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가정과 일터 위에 그리고 그들의 기도와 헌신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강물처럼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